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이 2025 프로혁신추진단 성과보고회 및 토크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혁신과제 추진 성과 공유와 조직문화 개선 및 업무 방식 혁신을 위한 소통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저탄소 농업 실천을 위한 손벼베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통 농경 방식 체험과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교육이 이어졌습니다. 2025 청양군 평생학습 그리고 문해교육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평생학습 내 삶의 플러스를 주제로 다양한 체험 부스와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청양군 농업인대학이 2025년 졸업식을 열고 졸업증과 이수증을 수여했습니다. 칠간마루 품목반과 스마트 농업반에서 총 44명의 수료자가 배출됐습니다. 청양군은 수직적인 조직문화를 혁신하고 유연하고 창의적인 조직문화 정착을 위해 자체적인 범공무원 조직문화운동, 행정프로운동을 꾸준히 추진해오고 있는데요. 지난 14일에는 올해의 추진 성과를 공유하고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2025 프로혁신추진단 성과보고회 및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올해 프로혁신추진단은 세대와 직급을 아우르는 21명의 단원으로 구성됐으며 청양위키 및 협업 매뉴얼 제작, 소통 브릿지 조성, 신규 공무원 지원 방안, 청렴 시책 발굴 등 8개 실질 과제의 개선 방안을 연구해왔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각 팀별 연구과제에 대한 성과가 공유됐는데 팀별 독서 토론과 교차 보고회 등을 통해 연구의 전문성과 실현 가능성을 높이고 구성원 간 협업 역량을 강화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토크 콘서트에서는 조직 문화 개선과 업무 방식 혁신을 위한 소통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어떤 변화를 한다, 혁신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나 뭔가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꺼려해요. 이 혁신과 변화를 막 크게 우리가 조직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죠? 어차피 조직이 안정적인 틀을 가지고 가는 건데, 그러나 그 틀 속에서 우리 하는 일들을 어떻게 변화를 주고 조직의 어떤 문화를 어떻게 바꿀 것이냐, 이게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군은 앞으로도 프로혁신 추진단을 중심으로 직원 참여형 혁신 문화를 확산시키고 보다 효율적이고 활기찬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한국농촌지도자 청양군연합회가 저탄소 농업 실천을 위한 손벼베기 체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화성면 물여울 체험마을에서 열린 이날 행사는 회원 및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성농악단의 식전 공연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손으로 벼를 베고 직접 탈곡하는 전통 농경 방식을 체험하며 우리 전통 농업의 가치와 중요성을 되새겼습니다. 이어진 교육에서는 저탄소 농업 캠페인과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농업 실천 방법 및 과제가 소개됐습니다. 2025 청양군 평생학습 그리고 문해교육 한마당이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평생학습 내 삶의 플러스라는 주제 아래 군민 모두가 배우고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축하 공연과 평생학습 대상 시상식, 문예 백일장 시상식 순으로 진행됐으며 문해교육 시화작품 전시와 평생학습 체험 부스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체험 부스에서는 디퓨저 만들기, 텀블러 꾸미기, 책갈피 만들기 등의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돼 현장을 찾은 군민들이 전시와 체험을 즐기며 배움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청양군 농업인대학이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2025년 졸업식을 열고 유종의 미를 거두었습니다. 스마트 농업반과 칠간마루반 두 교육과정을 각각 수료한 44명에게 졸업증과 이수증이 수여됐으며 이 가운데 3명의 우수학생에게 농촌진흥청상, 도지사상, 군수상이 표창으로 전달됐습니다. 해당 교육과정은 지난 3월부터 9월까지 약 6개월간 진행됐으며 이 기간 동안 20여 회차의 이론 및 현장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청양군 농업인대학은 올해로 18기를 맞이했으며 농업 경쟁력 향상과 스마트 농업 전문 인력 육성을 목표로 스마트 농업 심화 과정과 품목별 재배기술 교육 등을 실시해왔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